아, 지난 시간 우리가 공부했던 게 그 이항 분포 기억나요, 여러분? 이항 분포 했어요. 예? 이항 분포가 뭐였죠? 복습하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정규 분포 배우고 정, 이항 분포의 정규 분포의 근사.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이 부분을 또 복습을 해야 되는데 이항 분포는 뭐 더하기 뭐라 그랬습니까, 그때? 여러분 기억납니까? 예? 뭐 더하기 뭐죠? 이항 플러스, 네, 확률 분포라 그랬습니다. 생략되어 있죠. 확률 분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항이라는 거 안에는 어떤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 그랬습니까? 독립시행의 확률이 포함되어 있죠. 그죠? 음. 독립시행은 뭐였습니까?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는 많이 불편하다. 제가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하고 갔었습니까? 아, 독립시행에서는 엔피가 결정되어 있는 가포순의 확률이었죠. 맞죠? 그리고 나서 확률 분포는 뭐였습니까? 어떤 확률 실험의 종합적 기술 됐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는 이항 분포라는 것을 어, 정리할 수 있죠. 뭐라고요? 엔피가 결정되어 있는 무엇의 확률이다. 그쵸? 가포순의 확률을 어떻게 했다? 그렇죠. 종합적으로 어떻게 했다? 아, 종합적으로 기술했다. 이 말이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어떤 R이라는 게 영, 그 다음에 일, 이, 삼에서 쭉 가서, 그지? 어떤 n까지 갔다면 이 피알이라는, 기억납니까 여러분? 이 피알이라는 녀석은 피제로 좀 그을까요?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요? 이렇게 한번 그읍시다. 그러면은 이 이제 피제로, 피원, 피투 해서 쭉 가서 우리는 피엔까지를 다 정리한다고 봤을 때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라 그랬습니까? 에? 어, 시그마 r equal 제로에서부터 n까지 항의 개수 몇 개다? 그렇죠. n 플러스 하나다. 기억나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시그마 피알이라고 하면 이거 얼마다? 이렇게 정리된다 그랬죠. 시그마 r equal 제로에서부터 n까지 n combination r에, 맞아요. 예. P의 R승의 Q의 n R입니다. 그럼 실제 이게 뭐가 되는데 P 플러스 Q의 전체의 n승 되니까 요건 일이 된단 말이야. 맞지? 어디서부터 이거 나온 겁니까? 왜냐하면은 우리가 A 플러스 B의 전체 n승이라는 걸 정의할 때 기억납니까? 시그마 R equal 제로에서부터 n까지 n combination R에 어, A의 A의 R승의 Q의, 죄송합니다. 이, 헷갈렸네요. A의 n-r의 뭐지? 아, B의 R승이다. 이렇게 적었었잖아. 이것 두 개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일을 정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누구의 합이? 확률의 전체 합은 항상 일이다. 됐죠? 그죠? 요거 정리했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뭐였습니까? 두 번째 expectation x 맞죠? expectation x 어떻게 해요? 예, 시그마 r equal 제로에서부터 n까지 누구? xipi였잖아. 그지? 근데 요것을 우리는 r에 맞나요? n combination r에 아, p의 r승에 q의 n-r승이다. 됐죠? 이렇게 정리해서 expectation x 얘기를 했었고, 아, 세 번째, 세 번째는 뭐였습니까? variance x 맞죠? 재평평제 기억합니까? 제곱의 평균, 누구의 제곱의 평균? 변량의 제곱의 평균이죠. 맞나요? 그래서 우리는 r의 제곱의 n combination r에 p의 r승에 q의 n-r승 됐죠? 예, 마이너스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평균의 제곱 어디 있어요? 위에 있잖아요. 그죠? 지금 r equal 제로에서부터 n까지 아, r의 n combination r에 p의 r승에 q의 n-r의 전체의 제곱이죠. 됐죠? 이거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이항분포라는 것은 x는 따라요 binomial 엔피라고 했을 때 여기서 나오는 expectation x가 뭐가 되고 엔피가 되고 교과서에 증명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맞죠? 예, 그 다음에 어, variance x는 뭐다? 그렇죠. 엔피큐다. 일 마이너스 p다. 굉장히 중요하죠. 됐나요? 이거 모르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굉장히 간단한 거니까 이거 외워 놓으시고요. 요 밑에 그러면 뭐라 써야 됩니까? 이것을 엔피라 쓰고 맞죠? 이것을 뭐다? 그렇죠. 엔피큐라고 쓰면 됩니다. 아, 이것을 어떻게 써도 된다? 엔피의 일 마이너스 피라고 써도 된다. 됐죠? 이제 시험에 제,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여러분을 괴롭히는 것은 아, 네 번째도 네 번째. 요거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요 녀석. 어떻게 쓸까요? expectation A의 R승에 맞죠? 요거 했었죠? A의 R승에 우리 교과서에 나왔고 그 전에 했습니다. 이 녀석의 평균을 구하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렇죠. 시그마 R equal 제로에서부터 n까지 R 자리에 뭐 들어가야 돼? 그렇죠. A의 R승이 들어가야 됩니다. N combination R에 P의 R승에 Q의 n-r입니다. 됐나요? 근데 내가 어떻게 했냐면 요거 두 녀석을 이 녀석 두 개를 보다 지수법칙 했었죠? 그렇게 해서 시그마 R equal 제로에서부터 n까지 맞나요? N combination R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이거 잘 봐야 됩니다. A, 에이피의 전체 R승의 Q의 n-R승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렇게 되겠죠 뭐. 에이피 플러스 Q의 전체의 몇 승? N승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시험 문제의 하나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기억하셔야 될 내용이죠. 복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좋습니다.